와, 쌤 피하는 거 봤어? 그냥 운동한 정도가 아니던데. 아이들은 농담처럼 말했지만 그날 이후 교실 분위기는 달라졌습니다. 누구도 대놓고 말하진 않았지만 아이들은 느꼈습니다. 그 선생님 건드리면 안 되는 사람이다. 여러분, 학생들끼리 누굴 따돌리고 괴롭히는 건 예전부터 있어왔던 일입니다. 그런데 그걸 봐도 나서서 말 꺼내는 어른은 흔치 않았죠. 오늘 카페인 사연의 주인공은 그 흔치 않은 선택을 한 사람입니다. 예전 군 복무 시절 단 한 명을 구조하지 못한 기억이 그 사람을 붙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번엔 비슷한 눈을 가진 아이 하나를 절대로 놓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카페인 사연 지금 시작합니다. 그 전에 일 초면 누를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유진은 교무실에 도착해서 가방을 책상에 올려놓았습니다. 오늘도 평범한 하루가 시작되었어요. 창밖으로는 일찍 등교한 학생들이 중정에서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보였죠. 유진은 오늘 수업에 필요한 자료들을 차례대로 꺼내어 정리했습니다. 체육복 점검표와 수업 계획서를 펼쳐놓고 한 번 더 확인했어요. 벌써 삼 개월째 이 학교에서 근무하고 있지만 아직도 아이들의 이름을 외우는 것이 쉽지 않았죠. 복도 쪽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여러 명의 목소리가 섞여서 들리고 있었어요. 유진은 고개를 들어 복도 쪽을 바라봤습니다. 이 학년 교실 앞에서 학생들이 무리지어 서 있는 모습이 보였죠. 자리에서 일어나 복도로 나가봤습니다. 민채린을 중심으로 한 다섯 명 정도의 학생들이 한 아이를 둘러싸고 서 있었어요. 가운데 서 있는 학생은 지아였습니다. 십칠 살 고이 학년이지만 또래보다 훨씬 작은 체구에 항상 조용한 성격의 아이였죠. 지아는 고개를 깊숙이 숙인 채 교복 가방을 꽉 안고 서 있었습니다. 어깨가 움츠러든 모습이 마치 자신을 보호하려는 듯 했어요. 민채린이 무언가를 말하고 있었는데 주변 아이들이 킥킥거리며 웃고 있었습니다. 가까이 다가가니 대화 내용이 들렸습니다. 어제 숙제는 했어? 아니면 또 안 해왔어? 민채린이 말했어요. 지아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손으로 가방끈을 비비면서 더욱 몸을 웅크렸죠. 유진이 그쪽으로 걸어가자 아이들이 하나둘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민채린은 전교 부반장답게 환한 미소를 지으며 정중하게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좋은 아침입니다. 다른 아이들도 덩달아 인사를 했습니다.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었니? 유진이 물었어요. 민채린이 대답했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선생님, 그냥 친구들끼리 이야기하고 있었어요. 지아에게도 물어봤습니다. 지아야, 괜찮니? 지아는 여전히 고개를 숙인 채 작은 소리로 대답했어요. 네, 괜찮습니다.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유진은 지아의 얼굴을 자세히 살펴봤어요. 눈가에 약간의 붓기가 있었고 입술은 바짝 말라 있었습니다. 손톱을 깊이 물어뜯은 흔적도 보였죠. 이런 증상들은 유진이 군 복무 시절 구조작전에서 자주 목격했던 것들이었습니다.
극도의 스트레스 상황에 놓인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전형적인 신호들이었어요. 특히 지속적인 압박을 받는 사람들에게서 흔히 볼 수 있는 모습들이었죠. 수업 시간이 다가오자 아이들이 각자 교실로 향했습니다. 지아도 조용히 교실 안으로 사라졌어요. 유진은 잠시 그 자리에 서서 복도를 바라보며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오후에 체육 수업이 끝나고 교무실로 돌아왔을 때 정은혜 교장이 유진을 불렀습니다. 교장실로 들어가니 교장이 책상에 앉아 서류를 정리하고 있었어요. 유진 선생님, 잠깐 이야기 좀 할까요? 교장이 말했습니다. 요즘 학교에서 학생들 간에 약간의 마찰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아이들끼리는 늘 있는 일이지만 선생님께서 너무 깊이 개입하시지는 않았으면 좋겠어요. 특히 민채린이 같은 경우는 학부모님이 지역에서 영향력이 있는 분이시거든요. 유진은 교장의 말을 들으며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교장이 계속 말했어요. 물론 선생님 마음은 이해해요. 하지만 때로는 지켜보는 것도 필요하답니다. 아이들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것도 교육의 한 방법이에요. 지켜만 보라는 말에 유진의 눈빛이 미묘하게 변했습니다. 과거 작전 중에 들었던 말들이 떠올랐어요. 그때도 누군가가 말했었죠. 때로는 기다리는 것이 최선이라고. 하지만 그 기다림 때문에 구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유진이 짧게 대답했어요. 교장실을 나와 교무실로 돌아가는 길에 지아의 모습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과거 구조작전에서 만났던 한 소녀의 얼굴이 지아와 겹쳐 보이기 시작했죠. 다음날 오후 다섯 교시 체육 시간이 되자 아이들이 체육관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유진은 평소처럼 간단한 스트레칭과 준비 운동을 시킨 후 농구 수업을 시작했어요. 지아는 다른 아이들과 떨어진 구석에서 혼자 공을 조용히 튕기고 있었죠. 오늘따라 민채린 무리의 시선이 유진에게 자주 머물렀습니다. 뭔가 계획을 세우고 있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유진은 반대편에서 다른 학생들의 슛 자세를 교정해주면서도 그쪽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있었습니다. 민채린이 농구공을 손에 들고 잠시 망설이는 듯 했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유진을 향해 공을 세게 던졌습니다. 다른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던 유진이었지만 날아오는 공의 기척을 느꼈죠. 순간 툭 하는 소리와 함께 유진이 허리만 살짝 틀어 날아오는 공을 피했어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반사적으로 몸을 움직인 것이었습니다. 공은 벽을 강하게 치고 바닥으로 굴러떨어졌죠. 체육관 안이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모든 아이들이 유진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지금까지 본 적 없는 움직임이었거든요. 누군가가 작은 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와, 쌤 피하는 거 봤어. 운동 좀 했나봐. 또 다른 학생이 말했어요. 근데 저 반응 속도 뭐야, 완전 이상한데. 민채린이 어색하게 웃으며 거들었습니다.
선생님 진짜 무서워요. 표정도 안 바뀌고 너무 침착해요. 다른 아이가 농담인 척하며 말했어요. 이 정도면 군대 나오신 거 아냐? 진짜로 훈련받은 사람 같던데. 체육관 안의 분위기가 미묘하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유진은 말없이 바닥에 구른 농구공을 주워서 아이들 앞에 조용히 놓았습니다. 그리고 평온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훈련받은 사람 맞아. 근데 지금은 너희한테 맞아줄 이유가 없어서 참는 거야. 아이들의 표정이 묘하게 굳어졌습니다. 지금까지 들어본 적 없는 말투였거든요. 누군가가 작게 중얼거렸어요. 진짜 뭐야, 저 선생님 완전 다른 사람 같은데. 수업이 끝나고 아이들이 하나둘 체육관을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민채린이 친구들과 함께 지나가면서 작은 소리로 말했어요. 저 선생님 뭔가 이상해. 너무 차갑잖아. 다른 아이가 맞장구쳤습니다. 맞아, 완전 무표정이야. 기분 나빠. 복도에서 아이들의 수군거림이 들려왔습니다. 오늘 체육 시간에 본 거 너희들도 봤지? 쌤이 공 피하는 거 말이야. 완전 군인 같았어, 진짜로. 소문이 퍼지기 시작하는 것 같았어요. 교무실로 돌아온 유진은 책상에 앉아 오늘 일어난 일을 생각해봤습니다. 아이들이 자신에 대해 의심을 품기 시작한 것 같았어요. 지금까지 평범한 체육교사로 지내왔는데 오늘 한 번의 실수로 모든 것이 달라질 수도 있었죠. 다음날 아침 교무실에 들어서자 다른 교사들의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아이들이 어제 일에 대해 이야기를 했나 봤어요. 김 선생님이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유진 선생님, 어제 체육 시간에 무슨 일이 있었다면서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아이들이 공을 던져서 피한 것뿐이에요. 유진이 대답했어요. 김 선생님이 계속 말했습니다. 아이들이 선생님 움직임이 범상치 않았다고 하던데요. 혹시 무슨 운동을 하셨나요? 유진은 간단히 대답했습니다. 예전에 운동을 조금 했었어요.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이미 아이들 사이에서 소문이 퍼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앞으로 더 조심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점심시간에 지아가 혼자 앉아 도시락을 먹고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모두 무리를 지어 앉아 있었는데 지아만 구석자리에 혼자 있었어요. 유진은 그 모습을 보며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며칠이 지난 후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지아가 학교에 나오지 않았어요. 출석을 부르는데 지아의 자리만 비어 있었습니다. 담임 선생님이 말했어요. 지아 어머니께서 아이가 몸이 안 좋다고 연락 주셨어요. 하지만 유진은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지아의 평소 모습을 떠올려 보니 단순히 몸이 아픈 것 같지 않았어요. 점심시간에 지아의 담임 선생님을 찾아가서 물어봤습니다. 담임 선생님이 말했어요. 사실 저도 걱정이에요. 지아가 요즘 부쩍 말수가 줄었거든요. 숙제도 자주 안 해오고 친구들과도 잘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어머니께 연락을 드려봤지만 별일 아니라고만 하시네요. 그날 오후 체육 수업 시간에도 지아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민채린과 친구들은 평소보다 더 들떠 보였어요. 지아가 없으니까 더 편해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유진은 그런 아이들의 모습을 보며 불안함을 느꼈죠. 수업이 끝나고 교무실로 돌아가는 길에 한 학생이 달려왔습니다. 선생님, 큰일 났어요. 지아가 옥상에 있어요. 유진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급하게 계단을 뛰어올라 옥상으로 향했어요. 옥상 문을 열고 나가니 지아가 난간 근처에 서 있었습니다. 바람에 머리카락이 흩날리고 있었어요. 지아의 뒷모습이 너무나 작아 보였습니다. 유진은 천천히 다가가면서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어요. 지아야, 거기서 뭐하니? 유진이 말했습니다. 지아가 뒤돌아봤어요. 눈이 빨갛게 부어 있었고 뺨에는 눈물 자국이 선명했습니다. 선생님, 저는 정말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지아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유진의 머릿속에 과거의 기억이 순간적으로 스쳐 지나갔습니다. 구조작전 중에 만났던 한 소녀가 똑같은 말을 했었거든요. 그때는 그 아이를 구하지 못했습니다. 손을 뻗었지만 닿지 않았던 그 순간이 생생하게 떠올랐어요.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유진은 한 걸음씩 지아에게 다가갔어요. 지아야, 선생님이 여기 있어. 혼자가 아니야. 지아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무도 제 편이 아니에요. 엄마도 아빠도 친구들도 모두 저를 귀찮아해요. 유진이 더 가까이 다가갔습니다. 지아의 손이 난간을 꽉 쥐고 있는 것이 보였어요. 그 손이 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유진은 자신의 목소리가 떨리는 것을 느꼈어요. 지아야, 선생님 말 좀 들어볼래? 저는 예전에 군대에 있을 때 한 아이를 구하지 못한 적이 있어. 유진이 말했습니다. 그 아이도 너처럼 힘들어했는데 선생님이 도와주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후회하고 있어. 하지만 너는 그러면 안 돼. 지아가 유진을 바라봤습니다. 처음으로 유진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리는 것을 봤어요. 선생님도 우시는구나. 지아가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유진이 손을 내밀었어요. 이번에는 절대 놓지 않을게. 선생님을 믿어줄래? 지아가 망설이다가 천천히 유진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순간 유진은 지아를 꽉 안아주었어요. 지아가 유진의 품에서 터져나오는 울음을 쏟아냈습니다. 오랫동안 참아왔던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는 것 같았어요. 괜찮아, 이제 괜찮아. 유진이 지아의 등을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선생님이 있으니까 이제 혼자가 아니야. 지아가 울면서 말했어요. 정말 도와주실 거예요, 정말요? 유진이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약속해. 그날 이후 지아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여전히 조용했지만 유진의 수업에는 가장 먼저 참여했어요. 그리고 민채린과 친구들의 괴롭힘에도 예전처럼 완전히 움츠러들지는 않았습니다. 유진은 지아의 작은 변화를 보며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일주일 후 교무회의가 열렸습니다.
정은혜 교장이 심각한 표정으로 회의실에 들어왔어요. 오늘은 중요한 안건이 있어서 선생님들을 모셨습니다. 교장이 서류를 펼치며 말했습니다. 학부모님들로부터 민원이 들어왔어요. 교장이 계속 말했습니다. 일부 교사의 지나친 개입으로 아이들이 위축되고 있다는 내용이었어요. 특히 체육 수업 중에 일어난 일들에 대한 지적이 있었습니다. 유진은 가만히 앉아서 교장의 말을 들었습니다. 민채린 어머니가 직접 교육청에 전화를 걸어서 항의했다는 것이었어요. 아이들을 위협적인 분위기로 가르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교장이 유진을 바라봤습니다. 유진 선생님, 혹시 최근에 학생들과 마찰이 있었나요? 아이들이 선생님을 무서워한다는 이야기가 있던데요. 유진이 대답했어요. 특별한 일은 없었습니다. 평소와 다름없이 수업을 진행했을 뿐이에요. 하지만 교장의 표정은 좋지 않았습니다. 사실 교육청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어요. 교장이 말했습니다. 앞으로 수업 방식을 조금 바꿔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방향으로 말이에요. 회의가 끝나고 교무실로 돌아온 유진은 책상 서랍을 열어봤습니다. 가장 안쪽에 군번줄이 들어있었어요. 오래전에 넣어둔 것이었는데 오늘따라 유독 눈에 띄었습니다. 유진은 군번줄을 꺼내어 잠시 바라봤어요. 그때 김 선생님이 다가왔습니다. 유진 선생님 괜찮으세요? 표정이 안 좋아 보이는데요. 유진이 고개를 들었어요. 네, 괜찮습니다. 그냥 좀 피곤해서요. 김 선생님이 걱정스럽게 말했습니다. 요즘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으시죠? 다음날 교육청에서 장학사가 나왔습니다. 서인석 장학사였어요. 사십 대 중반의 무표정한 남자였습니다. 교장실에서 오랫동안 이야기를 나눈 후 유진을 불렀어요. 장학사가 말했습니다. 최근 학부모님들의 민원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선생님의 수업 방식에 대한 문제 제기가 있었습니다. 특히 아이들을 위축시키는 분위기라는 지적이 있었어요. 유진은 조용히 앉아서 장학사의 말을 들었습니다. 장학사가 계속 말했어요. 물론 선생님의 의도는 이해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학부모님들의 의견을 무시할 수는 없거든요. 교육청으로서도 난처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잠시 수업에서 빠져주셨으면 합니다. 장학사가 말했습니다. 완전한 해임은 아니고 당분간 행정 업무만 담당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학부모님들이 진정될 때까지만요. 유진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지아를 떠올렸어요. 이제 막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한 아이였는데 자신이 없으면 어떻게 될지 걱정됐습니다. 하지만 거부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알겠습니다. 유진이 짧게 대답했습니다. 장학사가 안도의 표정을 지었어요. 현명한 판단이에요. 선생님, 곧 상황이 정리될 거예요. 하지만 유진은 이것이 단순한 일시적 조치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교무실로 돌아온 유진은 책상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개인 물품들을 하나씩 챙기면서 지아의 얼굴이 계속 떠올랐어요. 아이에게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며칠 후 뜻밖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교무실에 있던 한 선생님이 우연히 유진의 서랍에서 전역증을 발견한 것이었어요. 호기심에 인터넷을 검색해봤다가 칠영칠 특임대에 대한 정보를 찾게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과거 작전 영상이 온라인에 공개되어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그 선생님이 다른 교사들에게 이야기했고 곧 학교 전체가 소란스러워졌습니다. 유진이 평범한 체육교사가 아니라는 것이 알려진 거예요. 영상에는 유진이 구조작전을 수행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위험한 상황에서 민간인들을 구조하는 장면들이었어요. 하지만 마지막 부분에는 구조에 실패한 장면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한 소녀가 무너지는 건물에 갇혀 있었는데 유진이 손을 뻗었지만 닿지 못했어요. 그 아이는 결국 구조되지 못했습니다. 영상을 본 사람들은 유진이 왜 교사가 되었는지 이해할 수 있었어요. 학생들 사이에서도 이 소식이 퍼졌습니다. 아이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어요. 우리 체육 선생님이 진짜 군인이었대. 완전 대박이야. 그러니까 그때 농구공 피하는 게 이상했던 거구나. 민채린과 친구들은 당황했습니다. 지금까지 무시하고 괴롭혔던 선생님이 사실은 특수부대 출신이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민채린이 친구에게 말했습니다. 이거 완전 큰일 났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한 행동들 생각해봐. 교장실에서는 급하게 대책회의가 열렸습니다. 교장이 장학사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학부모들의 반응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장학사도 당황한 기색이었습니다. 일단 조용히 지켜보죠. 여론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봐야겠어요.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이미 상황이 자신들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언론에서도 이 이야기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수부대 출신이 교사가 되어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다는 것 자체가 화제거리였거든요. 기자들이 학교 주변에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유진은 이 모든 상황을 조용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과거가 알려지는 것을 원하지 않았지만 이제 숨길 수도 없었어요. 오히려 이 기회에 진실을 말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저녁 유진은 집에서 과거를 회상했습니다. 그때 구하지 못한 소녀의 이름은 기억나지 않았지만 얼굴은 선명했어요. 지아와 비슷한 나이의 아이였습니다. 그 아이 때문에 유진은 군을 떠나 교사가 되기로 결심했던 거예요. 그 애한테 난 평생 빚졌다고 생각해요. 유진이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절대 포기할 수 없어요. 지아만큼은 반드시 지켜내야 해요. 유진의 눈에 다시 한번 단단한 의지가 떠올랐습니다. 다음날 학교에 나온 유진을 보는 사람들의 시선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존경의 눈빛도 있었고 호기심 어린 시선도 있었어요. 하지만 유진은 평소와 다름없이 조용히 행동했습니다.
며칠 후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지아가 직접 교장실을 찾아간 것이었어요. 교장과 장학사가 또 다른 회의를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지아가 문을 두드리고 들어왔어요. 실례합니다. 할 말이 있어서 왔어요. 지아가 말했습니다. 평소와 달리 목소리에 힘이 있었어요. 교장이 당황하며 물었습니다. 지아야, 무슨 일이니? 수업 시간 아니야. 저는 유진 선생님에 대해서 말하고 싶어요. 지아가 말했습니다. 사람들이 선생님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선생님은 저를 위협한 적이 없어요. 오히려 저를 구해주신 분이에요. 장학사가 관심을 보이며 물었습니다. 구해줬다는 게 무슨 뜻이니? 지아가 깊은 숨을 쉬고 말했어요. 저는 얼마 전에 정말 힘들어서 죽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때 선생님이 저를 구해주셨어요. 교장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지아가 계속 말했어요. 민채린이랑 친구들이 저를 계속 괴롭혔어요. 숙제를 빼앗아가고 제 물건을 망가뜨리고 무시했어요. 하지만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어요. 그런데 유진 선생님만은 달랐어요. 지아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선생님은 제가 힘들어하는 걸 알아차려 주셨고 포기하지 말라고 해주셨어요. 선생님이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 여기에 없었을 거예요. 장학사가 당황해서 물었습니다. 그런 일들이 정말 있었다는 거니? 지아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그리고 저만 그런 게 아니에요. 다른 아이들도 비슷한 일을 당하고 있어요. 하지만 모두 무서워서 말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때 복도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기자들이 학교에 들어온 것이었어요. 지아의 증언을 들으러 온 거였습니다. 교장이 급하게 문을 열어봤는데 이미 몇 명의 기자들이 복도에 서 있었어요. 기자가 지아에게 다가와서 물었습니다. 학생, 혹시 유진 선생님에 대해서 증언해 줄 수 있을까요? 지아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저는 선생님이 어떤 분인지 정확히 말씀드리고 싶어요. 카메라 앞에서 지아가 말했습니다. 유진 선생님은 저 같은 아이를 그냥 지나치지 않으셨어요. 다른 어른들은 모두 못 본 척했는데 선생님만은 저를 도와주셨어요. 선생님은 무서운 사람이 아니라 따뜻한 사람이에요. 이 인터뷰가 방송에 나가자 여론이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사람들이 유진을 영웅으로 보기 시작했어요. 특수부대 출신이 교사가 되어 학교 폭력을 해결하고 있다는 스토리였습니다. 민채린 어머니와 교장 사이의 커넥션도 조사되기 시작했습니다. 지역 개발 사업과 관련된 금전 관계가 있었다는 것이 밝혀졌어요. 교육청에서도 상황을 파악하고 급하게 입장을 바꿨습니다. 장학사가 교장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유진 선생님을 즉시 복직시켜야겠어요. 언론에서 계속 관심을 가지고 있으니까 조용히 처리하죠. 교장은 이미 자신의 입지가 위험해졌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민채린 어머니와의 관계가 문제가 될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와서 어쩔 도리가 없었어요. 그날 저녁 뉴스에서 이 사건이 톱 기사로 다뤄졌습니다. 학교 폭력을 해결하려던 교사가 오히려 징계를 받을 뻔했다는 내용이었어요. 시청자들의 반응도 뜨거웠습니다. 일주일 후 유진이 학교로 복귀했습니다. 교무실에 들어서니 동료 교사들이 박수로 맞아주었어요. 모두가 유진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진정한 교사가 무엇인지 보여준 사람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첫 수업은 지아가 있는 이 학년 체육 시간이었습니다. 체육관에 들어서니 아이들이 모두 일어나서 인사했어요. 평소와 다른 분위기였습니다. 존경의 마음이 담긴 인사였어요. 유진이 말했습니다. 오늘부터 다시 수업을 시작할게요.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지만 이제 정말 중요한 것에 집중하려고 해요. 그것은 너희들이 건강하고 당당하게 자라는 것이에요. 민채린도 체육관에 있었습니다. 예전과 달리 조용히 앉아 있었어요. 다른 아이들처럼 큰 소리로 떠들지 않았습니다. 유진과 눈이 마주치자 어색하게 고개를 숙였어요. 수업이 진행되는 동안 아이들의 태도가 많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서로를 배려하는 모습이 보였고 지아를 따돌리는 일도 없었어요. 분위기가 건전해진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아는 그 어느 때보다 적극적으로 수업에 참여했습니다. 농구 슛 연습을 할 때도 주저하지 않고 도전했어요. 실패해도 다시 시도했습니다. 유진은 지아의 변화된 모습을 보며 뿌듯함을 느꼈어요. 수업이 끝나갈 무렵 유진이 아이들에게 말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함께 성장해 나갈 거예요. 서로를 존중하고 도우면서 말이에요. 힘든 일이 있으면 혼자 견디지 말고 이야기하세요. 그때 민채린이 조용히 손을 들었습니다. 선생님, 저도 할 말이 있어요. 모든 아이들이 민채린을 바라봤어요. 민채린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잘못했어요. 지아한테 미안해요. 지아가 민채린을 바라봤습니다. 처음에는 믿기 어려운 표정이었지만 곧 고개를 끄덕였어요. 괜찮아요. 이제부터라도 잘 지내요. 민채린이 안도의 표정을 지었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아이들이 체육관을 나갈 때 지아가 유진에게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해요. 선생님 덕분에 제가 달라질 수 있었어요. 유진이 지아의 어깨를 가볍게 두드려주며 말했어요. 네가 용기를 낸 거야. 선생님은 그냥 옆에 있었을 뿐이에요. 교장실에서는 정은혜 교장이 사표를 작성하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학교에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알았거든요. 교육청에서도 교체 인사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새로 부임할 교장은 학교 폭력 근절에 관심이 많은 분이었습니다. 유진과의 첫 만남에서 말했어요. 선생님 같은 분이 계셔서 든든해요. 앞으로 함께 좋은 학교를 만들어가요. 저녁 무렵 유진은 교무실에서 내일 수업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석양이 비치고 있었어요. 오늘 하루도 무사히 지나간 것에 감사했습니다. 지아의 밝아진 얼굴이 떠올랐어요. 한 달 후 학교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유진의 체육 수업은 아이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시간이 되었어요. 단순히 운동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자세를 배우는 시간이었거든요. 특히 지아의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예전처럼 구석에 혼자 있지 않고 친구들과 어울리기 시작했어요. 목소리도 커졌고 자신감도 생겼습니다. 무엇보다 눈에서 생기가 돌아온 것이 가장 큰 변화였어요. 민채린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다른 아이들을 괴롭히지 않았어요. 오히려 어려운 친구들을 도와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진정한 리더십이 무엇인지 깨닫게 된 것 같았어요. 어느 토요일 오후 유진과 지아는 학교 근처 산책로를 함께 걷고 있었습니다. 지아가 먼저 말을 꺼냈어요. 선생님, 저 요즘 달리기 연습을 하고 있어요. 예전에는 도망치기 위해서 뛰었는데 이제는 다른 이유로 뛰고 있어요. 어떤 이유로 뛰는데 유진이 물었습니다. 지아가 밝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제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요. 더 강해지고 더 당당해지기 위해서요. 유진은 지아의 대답을 듣고 마음이 뭉클해졌어요. 그래, 바로 그거야. 유진이 말했습니다. 이제 뛰는 이유를 알겠구나. 도망이 아니라 자신을 위해 앞으로 나아가는 거니까. 지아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선생님 덕분에 깨달았어요. 산책로 끝에서 둘은 잠시 쉬었습니다. 지아가 유진을 바라보며 말했어요. 선생님은 진짜 영웅이에요. 저 같은 아이들을 구해주시니까요. 유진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영웅은 너야. 스스로 일어선 내가 영웅이에요. 그때 멀리서 민채린이 혼자 걸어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지아와 유진을 발견하고 잠시 망설이더니 다가왔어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지아야 안녕. 세 사람이 함께 앉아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민채린이 말했어요. 저도 달라지고 싶어요. 진짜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유진이 민채린의 어깨를 두드려주며 말했습니다. 이미 달라지고 있어. 자신을 인정하는 것부터가 변화의 시작이거든요. 해가 저물어가자 세 사람은 학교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유진은 두 아이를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과거에 구하지 못했던 그 소녀에게 이제 당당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이번에는 포기하지 않았다고요. 월요일 아침 첫 수업 시간이었습니다. 체육관에 들어선 유진이 아이들에게 말했어요. 오늘 수업은 무조건 전원 참석이야. 빠질 수 없어. 특히 너. 민채린을 보며 말했는데 민채린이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수업이 시작되고 아이들이 준비 운동을 할 때 유진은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맑은 하늘이 펼쳐져 있었어요. 과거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이제는 앞만 보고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지아가 다른 친구들과 함께 웃으며 운동하는 모습을 보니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이제야 진정한 교사가 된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아이들을 지키는 것이 자신의 진짜 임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수업이 끝나고 지아가 마지막에 말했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감사해요. 매일매일 배우고 있어요. 유진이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선생님도 너희들한테서 매일 배우고 있어. 고마워. 그날 저녁 유진은 집에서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도 아이들과 함께한 소중한 하루였다고 적었어요. 과거의 실패를 극복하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게 해준 지아와 모든 아이들에게 감사하다고 썼습니다. 내일도 이 아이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고 싶다는 다짐으로 하루를 마무리했어요.